감사드리고요. 오늘 라스트 스테이지 이인용 회장님이 준비하신 자작 시곡 자작곡이 되겠습니다. 참회곡과 그리고 송해 선생님을 연상하는 나팔꽃 인생을 여러분 뜨거운 마음으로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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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요?
잘 들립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불 좀 켜주세요. 불 좀 켜주세요.
조명 이래야 돼, 좋아하세요.
응? 불 켜라 그래요.
오빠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
응?
가운데.
아니 여기 사람만 이렇게 보여야지. 저기서 내 얼굴 많이 보거든. 이러면. 됐어. 자, 아유 많이 오셨네.
됐어요, 됐어. 켜졌어.
어?
드문드문
대통령도 왔고 뭐 국무총리 뭐 다 왔네 그냥. 국회의원이다 뭐. 옛날 우리 우리 부평구 구의 의장님 오셨고 여기 장정수 박수 한번 쳐줍시다. 또 뭐 아유 우리 또 저 구례에 또 아주 우리 다 저 회장님 또 오셨고 윤정수 회장님. 아 <laughs> 또 옛날에 저기 자원봉사센터 센터장. 어? 잘생겼어 다. 다 봤지 다 했고. 자, 제가 이 참회곡을 가사말을 잘 들으셔야 돼요. 이건 그냥 듣기 뭐 눈 감고 들어도 돼요. 예, 박수 치는 게 아니니까. 예. 천지신 하나 되어 인내 일신 탄생하니 무생모유 그네는 하늘같이 높건만은 청춘 남녀 많은데도 효자 효부 드물구나. 착한 자식 악한 자식 골라 낳는 부모 있나. 출가하는 딸아이는 시부모를 싫어하고 결혼하는 아들 녀석 살림나기 바쁘구나. 제 자식이 장난치면 싱글벙글 웃으면서 부모님의 앓는 소린 듣기 싫어 외면하네. 자녀들의 대소변은 손으로도 주무르나 부모님이 흘린 침은 더럽다고 멀리하네. 과자 봉지 들고 와서 아이 손에 쥐어주나 부모 위에 고기 한 근 사올 줄을 모르도다.
강아지가 병이 나면 가축병원 달려가나 늙은 부모 병이 나면 노환이라 생각하네. 열 자식을 키운 부모 하나같이 키웠건만 열 자식은 부모님을 하나같이 싫어하네. 자식 위에 쓰는 돈은 한도 없이 쓰건만은 부모 위에 쓰는 돈은 한두 푼도 아깝다네. 자식들을 데리고는 바깥 외식 자주 하나 늙은 부모 모시고는 외식 한 번 힘들거나 재산 모아 자식 주면 그 재산은 어디 쓰나 사람 나고 돈 나왔지 돈 나오고 사람 났나. 내 자식이 소중하면 너는 자식 아니더냐. 너도 늙은 부모 되면 애꿎지고 서른지고 아들 있고 딸 있는데 독거 생활 웬 말인가. 늙은 것도 원통한데 천대받고 괄세받네. 젊어서는 늙은 모습 볼 수 없어 방관하고 늙어서는 한숨 짓고 후회하며 탄식하네. 가는 세월 못 잡으며 오는 백발 못 막는다. 백발 보고 웃지 마라. 너도 백발 되느니라. 왔다 가면 그만인걸 왜 이리도 서러울까. 인생 백년 못 사는데 천년 사는 근심하고 살아생전 두려워하고 죽고 나면 효심 날까. 예문 갖춰 부고내고 조문 받고 부주받네. 그대 몸이 소중하던 부모 은덕 생각하고 내 부모가 소중하면 시부모도 소중하다.
옳거니.
부모님이 죽은 후에 효자나고 효부나네. 가신 후에 후회 말고 살아생전 효도하세.
내 인심은 쓰지 말고 남의 인심 타박 마라. 제 세상에 그 인심이 최고의 인심이네. 버리고 갈 재산이면 좋은 일 좀 하고 가지. 우리 인생 한 번 가면 우미 돈나 싹이 나나. 나의 흉은 천가지니 남의 흉은 보지 마라. 이 세상에 그 누구가 선남선녀 아니던가. 악한 일은 하지 말고 좋은 일만 하고 가세. 생각하고 말을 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라.
네, 회장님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한 저기 나팔꽃 인생을 하시기 위해서 이제 잠깐만요. 중앙 무대로 좀 오시고요. 자켓을 잠시 갈아입고 이제 나팔꽃.